체포동의안 사태는 이재명 대표 그간의 논리가 무너진 겁니다. 사실상 민주당이 실패한 거고요. 방탄 논리가 와해된 겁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 지도부는 사법 리스크에 대응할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다. 조직적 반란이냐 만약 이것도 밖에서 보기엔 참 우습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조직적 반란이었으면 반란표가 기권이나 무효표보다 많아야 되거든요. 그럼 이건 조직적 반란이 아닌 겁니다. 지금 명단이 공개된 사십 명쯤 되는 의원들은 이런 공포 분위기 하에서 내가 공천받을 수 있겠나 하는 의구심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차 체포동의안 문제가 다시 청구가 됐을 때 어디로 가담하겠습니까? 민주당 강성지지층이 민주당을 계속 한쪽으로 어려운 쪽으로 몰고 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당무를 진행하기가 힘든 상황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매주 당대표가 출두하고 당내 국회의원이나 당협위원장이나 민주당 당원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음.